안녕하세요. 안테나라운지입니다. 스포츠 마스크 추천 top5를 준비했습니다. 야외 활동 시 내리쬐는 햇볕 아래서 장시간 활동하다 보면 어느새 빨갛게 달아오른 얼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스포츠 마스크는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좋은 물건 고르느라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안테나라운지가 여러분을 대신해 돈이 아깝지 않은 스포츠 마스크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자외선 걱정 없이 편하게 운동하세요. 스포츠 마스크 구매 전 체크리스트. 스포츠 마스크는 야외 스포츠 활동 시 자외선을 차단하고 땀을 흡수해주는 제품입니다. 쿨 마스크와 멀티 스카프의 기능을 합친 제품으로 농사, 등산, 낚시, 골프, 러닝, 자전거 라이딩 등 야외 활동을 즐겨한다면 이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스포츠 마스크는 여름목토시, 쿨목토시, 골프마스크, 등산 마스크로도 불립니다. 스포츠 마스크 소재. 스포츠 마스크는 통기성과 흡수성이 좋은 폴리에스터와 폴리우레탄 혼방으로 제작됩니다. 폴리우레탄은 다른 말로 스판덱스로 불리는 소재입니다. 폴리에스터는 자외선 차단과 내구성을 높이고 폴리우레탄은 복원력과 신축성을 높여주는 소재입니다. 이런 소재는 땀이나 물에 젖으면 빠르게 증발하고 열을 흡수해 피부 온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아쿠아 쿨링 쿨맥스 등 제조사의 다양한 상품명으로 불립니다. 마스크 디자인. 스포츠 마스크는 눈 밑에서부터 목덜미까지 감싸주는 디자인이 자외선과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막아줄 수 있습니다. 마스크가 너무 크거나 작으면 움직일 때 미끄러지고 답답하기 때문에 각자 얼굴 사이즈에 맞는 마스크를 선택해야 합니다. 귀걸이 타입 스포츠 마스크는 격렬한 운동을 해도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권해드립니다. 또한 귀걸이 형태는 안경을 쓰거나 귀가 아파서 마스크를 못 쓰는 사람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추천드립니다. 스포츠 마스크 추천 top5. 수이스포츠 스포츠 B형 마스크 UPF 50 플러스 자외선 99.6% 차단, 귀걸이 타입, ML 두 가지 사이즈, 체스 블랙, 체스 핑크, 화이트, 블랙, 스카이 블루, 핑크 6가지 색상, 최고급 쿨링 냉감 소재, 새 부리형 메쉬 디자인, 탈착이 편한 벨크로. 수이스포츠 스포츠 B형 마스크는 UPF 50 플러스로 자외선이 99.6% 차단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류시험연구원에서 적합성을 확인받았으며 새 부리형 입모양으로 호흡하기 편하고 고글이나 안경에 김서림을 방지해줍니다. 코오롱, 효성 등 국내 최고의 기능성 원단을 사용해 착용감이 부드럽고 시원하며 목 뒤에 벨크로가 있어 사이즈 조절과 탈착이 편합니다. 르플렉스 자외선 차단 스포츠 마스크 UPF 50 플러스 자외선 99.6% 차단, 귀걸이 타입, 프리 라지 두 가지 사이즈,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색상, 고급 쿨링 원단, 이중 6강 메쉬 원단, 유해물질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르플렉스 자외선 차단 스포츠 마스크는 UPF 50 플러스로 얼굴부터 목 뒤까지 자외선이 99.6% 차단됩니다. 30회 세탁 후에도 자외선 차단 기능은 유지되며 넓은 하단부와 메쉬 소재가 쾌적한 호흡과 시원한 착용감을 선사하고 김서림을 방지해줍니다. 특히 르플렉스는 이중 6강 메쉬 원단을 사용해 자외선을 반사시켜 호흡부까지 안전하게 자외선 차단이 됩니다. 유해물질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한 마스크로 피부가 약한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트엔드 A6X 아쿠아쿨 마스크, 햇빛 차단, 귀걸이 타입, 프리 라지 두 가지 사이즈, 그레이, 네이비 블랙 세 가지 색상, 양면 마스크, 냉감성 아쿠아 원단. 타이트엔드 A6X 아쿠아쿨 마스크는 얼굴과 목에 닿는 뜨거운 태양빛을 차단해 피부 보호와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에 닿는 즉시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접촉 냉감 소재는 피부 열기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고 수분을 빠르게 흡수 및 건조시켜 쾌적한 상태를 유지해줍니다. 양방향으로 착용 가능한 마스크는 오염이 심한 환경에서 각종 불순물과 이물질을 차단하며 반대쪽으로 착용 시 신선한 산소 공급이 용이합니다. 믹스어블 메쉬 자외선 차단 페이스 커버, 자외선 차단, 귀걸이 타입, 프리 한 가지 사이즈, 블랙 charcoal sky blue, 핑크 화이트 5가지 색상, 전체 메쉬 쿨에버 원단, KC 안전인증, 100% 국내 제작, 가성비 마스크. 믹스어블 메쉬 자외선 차단 페이스 커버는 얼굴부터 목 뒤까지 효과적으로 360도 자외선 차단이 가능합니다. 물에 젖어도 구김이 생기지 않고 건조가 빠르며 천연 섬유보다 흡습성이 빠른 쿨에버 메쉬 원단은 시원하고 숨쉬기가 편하며 쾌적합니다. KC 안전 인증을 받은 마스크는 다양한 얼굴형에 맞는 인체공학적 설계로 제작돼 착용 시 편안합니다. 짙은 컬러는 특수 염색으로 물빠짐을 최소화하고 원단부터 제조까지 국내 전문 업체가 100% 제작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에게 제공합니다. 락브로스 자외선 차단 쿨마스크, UPF 50 플러스 자외선 99.6% 차단, 귀걸이 타입, 프리 한 가지 사이즈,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색상, UV 400 직물 소재, 유해 물질 테스트 완료, 가성비 마스크. 락브로스 자외선 차단 쿨마스크는 UV 400 직물 소재로 UPF 50 플러스이며 얼굴부터 목덜미까지 효과적으로 자외선을 99.6% 차단해줍니다. 뛰어난 통기성과 흡수성 및 고탄성을 가진 쿨링 원단은 무더운 더위에 시원하고 쾌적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유해 물질 테스트를 완료한 마스크는 피부가 약한 사람도 야외 스포츠 활동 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효과가 높고 가격이 저렴한 가성비 마스크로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돈이 아깝지 않은 스포츠 마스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